왜 찍는데? 편집해줄 거야.
제 영상에 올릴게요.
노래하는 이집사 올라간다 이제.
뭐 한번 안 줄 거예요.
윤선 오늘 보니까 이제 거의 실수 없던데, 방송.
아, 전 잘못 누른 거 빼고는
오케이. 거기 왜 이렇게 조용한데? 복유림 씨가 안 떠드니까 조용하네.
떠들라고요?
그래. 왜 이렇게 조용하네. 시골이다. 맞아.
아, 아니.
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 되면 삼성전자 들어가는 거가.
네.
니 들어가면 되겠네.
삼성은 너무 그 사이즈가 작아서
많이 아프네. <laughs> 니 많이 아프나 어디? 어제 잘못 맞아 축구하다가.
저 그 나사 가서 로켓 조립하려고.
아, 장난감 로켓은 조립해라. 원씨가. 뭐 소리 하는 이상한. 뭐 더 갖고 뭐 더 먹었으면 좋겠노 얘기해봐라. 뭐 더 먹었으면 좋겠노.
아니, 너네가 봐라, 그냥. 너네가 먹고 싶은 걸 시켜.
그래, 골라봐라.
응. 많이 드세요.
새우 oyster 리조또.
뭐라.
괜찮다.
경훈이 지금 얼마 안 묻는데?
어? 겨울아, 니 더 먹을래?
지금 배부르다고?
배부른 건 아닌데 어제 더
그래. 와 일로.
절제하고 있었구나.
스테이크 더 해라, 왜 일로.
아니, 그냥 립 더 시켰어요.
아, 야, 이 엄청 깨끗하고 그거 하게 먹네. 우리는 거의 지금 전쟁터다.
지금 들어올 자리가 있어요?
이거 립 하나씩 더 물어. 그러면 어제 몇 팀이 온 거고?
고등학생 저희 포함 4명.
네 팀. 네 팀? 중등팀은 5팀?
네.
총 9팀. 경호 우승한 거 아나? 어제 축구대회 나왔거든. 풋살대회. 누구도 대회 많이 나왔었다, 옛날에 맞지? 경훈이 가가지고 다른 교회랑 멱살 잡고 싸웠다, 이거. 멱살까지 아니고 거의 공 터트릴 정도로 세게 박 차뻤다 했어. 원래 사나이들이 그래 하는 거지, 축구하다가. 이제 1월부터 다시 시작해야지.
진짜로?
1월부터 이제 내년도 체육대회 준비하기 시작해야지. 본격적으로.
먹을까?
내년에 고3이 누구누구고.
내
한영이랑
둘이가 조촐하네. 원씨 드디어 쌤 반으로 오네.
네, 고3 쌤반이에요.
어. 죽었다, 이제 니.
네?
죽었다, 이제.
왜요?
스파르타로 해야겠다. 뭐지? 뜨거운 고3이 돼보자.
지금도 뜨거운데.
지금 왜? 누구? 조상일자입니까?
황재정
뭘 안 뜨겁잖아. 병훈이 형도 센 반이었고, 고3 때. 다 거쳐갔다. 영진이, 형규 형도. 내가 얘기하는데 갑자기 음악 소리 왜 울리는데 열받게. 둘이서 알아서 해결해라. 좋아, 좋아. 반 접어서 먹어. 억지로 먹지 마리. 알았지? 잘 시키다. 이거 나 올려, 이 치우고 이거. 8개. 병훈이도 이 나이 때 많이 먹다, 이거. 그럼 오늘 축구하러 가는 날에 스케줄이 아침에 학생 예배 드리고 PC방 가고 가면 롤하나.
네. 롤이나 피파 이런 거.
피파.
진짜 많이 먹어라.
와, 뭐야?
와, 대체!
나 지금 너무 기다리고.
값은 70이다.